보입니까? 보, 보이죠? 오, 가슴, 가슴.
삼십 분.
나온다, 나온다. 네, 세 시까지 가야 되는데 좀 한 오 분 정도 늦었습니다. 이제 강도를 조금 더 올려도 뭐, 뭐 특별히 제가 겁이 나거나 이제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몸이 아프거나, 다만 이제 언제 또 위기가 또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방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말 자기를 사랑해야 돼. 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이렇게 운동하러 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막 일하다가 제가, 예? 깜빡하고 제가, 아, 막.
일어서 볼까요?
어?
배 보여요. 이번에 할 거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스마트폰을 오래 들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스트레칭이라는 거.
네, 이쪽으로 천장 보고 누워주세요.
아, 아, 아.
그리고 잡아주시고 어깨 넓이만큼. 자, 그대로 힘 빼고 쭉
어우,
이제 가슴 쪽 충분히 느끼시면서 십이 초 정도 유지.
야, 어,
넷, 다섯,
야, 몸이 쫙 펴지는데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우, 아, 이렇게.
자, 좀 네.
예.
날림새 느낌으로
오우,
쭉.
야, 이 동작만 해도 자극이, 가슴 쪽 자극이 많이 되는데. <laughs> 잠이 순간적으로 막 잠, 잠들 뻔했어. 너무 편, 너무 편한데?
그렇죠.
사실 우리 다 일하다 오잖아요.
네, 맞아요.
평일이라 일하다 오는데 처음에 이렇게 몸 풀어주실 때, 아, 진짜 노곤해. 아, 내가 잠.
어차피 나중에 잠을 또 깨울 거기 때문에 아마 한 십 분 정도만 잠이 좀 오지 않을까. 일어서 볼까요? 배 보여요. 이번에 할 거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우와, 우와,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원두 거북목에도 좋고 가슴근 자체 이완이 되고
어. 아, 아, 이게.
여기서 끝.
우와.
음. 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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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오케이. 가슴 말아주시고.
우와.
시원하시죠?
우와.
앞쪽도 그런데 뒤쪽 자체도 약간 몸이 쫙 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아, 뭐 이런, 뭐 이런 느낌 처음이야. 뭐 이런. 어, 이거 희한하네. 벌써 그냥 한 몇 번 했는데 가슴이 이렇게 팍 튀어나온대?
가슴이랑 전혀 상관없는 동작이거든요. <laughs>
잘못했습니다.
가슴이 튀어나올 필요 없어요. 풀어주기 때문에 가슴이 튀어나올 리는 없는데.
가슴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느낌이 그렇다는 얘기지.
한 번 더 얹어볼게요. 오케이.
아,
이 정도까지 하고 지금 벽이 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상쾌해집니다. 상쾌.
대략 네 번에서 다섯 번, 여섯 번까지도 할 수 있는데 여섯 번 이상은 좀 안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럼 효과가 미미하거든요, 어차피.
어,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잡고,
하나, 둘, 가슴 쫙 늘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가슴 쫙 당기죠.
음, 아, 야. 근데 왜 그 오십 대들은 뭘 하면 이렇게 소리를 많이 내지? 하고, 왜 하고, 뭐 이런 거 하고, 입으로 소리를 내줘야 뭔가 좀 자연스럽거든. 예, 예. 운동할 때 소리 나고 뭐 힘들고 그럴 때 소리 내세요. 뭐 어때? 예? 뭐 우리 운동하러 왔는데 우리가 뭐 그런 거 조심할 필요 있습니까?
소리 내면서 호흡도 같이 해주면 좋죠.
예?
잘하시고. 식사도 하고 관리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오늘도 두드려 벽 있다.
아, 오늘은 오늘 잡아찢는데.
예, 잠시만 진짜.
오늘 잡아찢을 거.
예. 오늘 가, 오늘 가슴 하는 날인가 왜?
예.
예? 막 툭 놓을 때 그런 거 느꼈죠.
와, 이걸 뜬단 말이야.
지금은 비록 부끄럽지만 저는 메포츠인으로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음, 육 개월 뒤에. 예.
열심히.
육 개월 뒤에 이제 내하고 이제 스파링 한번 하면.
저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앉아서 조금 쉬세요.
이게 만약에 쉬운 일 같으면 누구나 다 건강하게 오래 살죠. 예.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아홉 번째 메포츠 체험, 오늘도 어, 가슴 운동을 중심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일단 어, 운동이 어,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항상 제가 마지막에 느끼는 건 어, 해냈다는 어, 어떤 그런 쾌감, 예, 이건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요즘 제 친구분들이 점점 어, 저랑 같이 이제 운동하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